안녕하세요. 몰입한국어 초급 팟캐스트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이번 팟캐스트에서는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여러분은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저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스포츠 경기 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어렸을 때부터 밖에서 뛰어노는 것보다 집에서 그림 그리거나 책 읽는 것을 더 좋아했어요. 여러분은 운동을 잘해요? 저는 어렸을 때 운동을 잘 못했어요. 특히 달리기를 정말 못했어요. 그런데 학교 운동회에는 언제나 달리기 시합이 있었어요. 저는 열심히 달렸지만 항상 꼴찌를 했어요. 그래서 운동회가 열리면 재미있었지만 달리기 시합을 하는 시간은 안 좋아했어요. 지금도 빠르게 달리는 것은 잘 못해요. 하지만 천천히 달리는 것은 잘해요. 가끔 동네 공원에서 조깅을 하는데요. 달리기 시합이 아니라서 제가 달리고 싶은 속도로 달릴 수 있어요. 하늘과 나무를 보면서 천천히 달려요. 달리면서 좋아하는 음악도 들어요. 공원을 한 바퀴 달리고 나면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코로나 전에는 동네 스포츠센터에 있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꾸준히 했어요. 어렸을 때 수영을 배웠지만 그때는 수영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어른이 된 후에 수영을 다시 배웠어요. 어렸을 때는 물이 무서웠는데 어른이 돼서 수영을 배우니까 재미있었어요. 수영이 너무 좋아서 아침마다 출근하기 전에 한 시간 정도 수영을 했어요. 집 바로 건너편에 스포츠센터 수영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삼 년 전 코로나가 유행해서 수영장에 못 가게 됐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저는 이사를 했어요. 아쉽게도 지금 사는 집 근처에는 수영장이 없어요. 수영을 다시 하고 싶은데 수영장이 너무 멀어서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영 대신에 다른 운동을 배우려고 해요. 여러분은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알아요? 필라테스는 다양한 기구를 이용해서 근육의 힘을 기르는 운동이에요. 침대처럼 생긴 기구도 있고 의자처럼 생긴 기구도 있어요. 요즘 한국에서는 필라테스가 유행이에요. 제 친구나 동료들 중에도 필라테스를 하는 사람이 여러 명 있어요. 티비나 에스엔에스에서도 연예인들이 필라테스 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필라테스 스튜디오가 정말 많아졌어요.
마침 제가 사는 아파트 근처에도 필라테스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새로 생겼어요. 저는 매일 책상 앞에 오래 앉아 있어서 자세가 안 좋아요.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높고 허리도 자주 아파요. 필라테스를 하면 허리에 있는 근육이 튼튼해지고 자세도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필라테스를 시작해 볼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은 스포츠 경기 보는 것을 좋아해요? 우리 가족 중에서 아빠와 동생은 스포츠 경기 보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아빠는 축구 경기 보는 것을 좋아하세요. 유럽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들의 경기 보는 것을 특히 좋아하세요. 한국과 유럽의 시차 때문에 한국에서는 새벽에 경기를 봐야 하는데요. 아빠는 응원하는 선수의 축구 경기를 보려고 가끔 새벽에 일어나세요. 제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농구 경기 보는 것을 무척 좋아했어요. 특히 미국의 엔비에이 농구 팬이에요. 동생은 응원하는 팀의 경기를 인터넷이나 티비로 항상 챙겨봐요. 나중에 미국에 가서 경기장에서 직접 엔비에이 경기를 보는 것이 동생의 소원이에요. 아빠, 동생과 다르게 저는 스포츠 경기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스포츠 경기를 거의 안 봐요.
하지만 올림픽이나 월드컵처럼 큰 시합이 있을 때는 저도 우리나라 팀의 경기를 보면서 응원을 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김연아 선수의 피겨스케이트 경기예요. 아마 모든 한국 사람들이 그 올림픽 경기를 봤을 거예요. 저도 가족들과 함께 티비 앞에 있었어요. 파란색 옷을 입은 김연아 선수가 아이스링크로 들어오고 음악이 시작됐어요. 저는 너무 긴장이 돼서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하지만 김연아 선수는 긴장하지 않고 정말 잘했어요. 김연아 선수는 그 경기가 끝나고 올림픽 금메달을 받았는데요. 벌써 십삼 년이 지났지만 그날 그 아름다운 경기를 잊을 수 없어요. 여러분은 어때요? 응원하는 팀이나 좋아하는 선수가 있나요? 지금까지 본 스포츠 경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경기나 시합은 뭐예요? 이번 팟캐스트에서는 운동과 스포츠에 대한 저의 이야기를 해봤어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수영처럼 저에게 잘 맞는 운동을 할 때는 즐거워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은 꼭 필요하니까 여러분도 즐겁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어요. 몰입한국어의 첫 초급 팟캐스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팟캐스트로 돌아올게요.